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놀라운 능력의 말씀을 들으며 이 하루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말씀이 참으로 내게 생명의 말씀이 되어서 이 귀한 날을 주의 복된 생명을 더욱 풍성케 하는 아름다운 삶으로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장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6절부터 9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놀라고 낙담하며 두려워하는 여호수아를 향해 가장 먼저 모세가 죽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죽었으니 모세를 대신해서 모세와 똑같이 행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모세 때와 전혀 다른 시대와 세대가 너의 앞에 펼쳐져 있으니 새롭게 하라고 붙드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출애굽 세대와 달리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고 경험하고 누리며 자란 광야 세대가 너의 곁에 있으니 홀로 행하지 말고 그들과 더불어 저 가나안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격려였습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대, 새로운 환경과 상황이 펼쳐져 있으니 마음과 영혼과 삶도 새롭게 하라는 깨우침과 도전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새날을 주셨고 새 생명을 주셨으니 주님의 이 붙드시고 격려하시는 말씀이 또 들려와 이 새날을 옛사람으로 살지 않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어떻게 새로운 사람으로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7절과 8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기 하나님께서 세 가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우로나 좌로 치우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지 말고 중도를 잘 지켜라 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죄라는 단어의 의미가 과녁에서 벗어남이라는 것에 비추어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무슨 말씀인지 우리가 금방 알게 됩니다. 바로 빗나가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저 중용을 지키라는 말씀이 아니라 정확한 과녁에서 빗나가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 과녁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에서 빗나가지 말고 곧장 진리의 길로 가라는 것이죠. 실제로 히브리어 토라, 즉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단어의 의미 안에는 과녁을 정확히 조준하고 겨냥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죄와 정반대의 의미죠. 그러므로 우와 좌로 치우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좀 예를 들어보자면 여리고성으로 진군할 때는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해서 그 성을 법궤를 메고 7바퀴 도는 것이 빗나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내 눈으로 볼 때는 방패도 마련해야 될 것 같고 성이 높이 쌓아 있기 때문에 무기도 들어야 될 것 같고 굉장히 지혜로운 작전을 짜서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은 그냥 법궤 메고 7바퀴 돌라 했으니 그 말씀 따르는 것이 우로나 좌로 치우치지 않는 것이죠.
반대로 얘기하면 이때 우로나 좌로 빗나가게 되는 건 바로 어떤 책략이나 인간적 계획이나 군사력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 다음 아이성을 공격해 나갈 때는 패한 척하고 달아나다가 그 뒤를 적들이 추격해 올 때 매복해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어있는 아이성을 점령하고 차지하는 매복 전법을 사용하는 것이 말씀의 길을 벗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때는 여리고성과 전혀 다르게 우로나 좌로 빗나가는 것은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빗나가게 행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매복해서 적들을 끌어내서 성을 차지하라 하셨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우로나 좌로 치우치지 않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세상 방식 따르지 말고 하던 대로 행하지 말고 경험과 판단에 의지하여 결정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내 앞에 펼쳐진 새로운 날들을, 새로운 상황과 환경을 새롭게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자연히 주야로 항상 율법의 말씀을 묵상하라는 두 번째 방법과 그대로 연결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조용한 명상이나 침묵하는 것처럼 그저 속으로만 되뇌이고 생각하라는 그런 소극적 말씀이 아닙니다. 언제나 우리가 마음속으로 생각한 것들이 우리의 실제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처럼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곧 말씀을 살아간다는 매우 적극적인 의미입니다. 그래서 곧바로 이것은 지켜 행하라 하신 세 번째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내 판단과 이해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 기록된 말씀 그대로 지켜 행하는 것이죠. 말씀을 그냥 속으로만 묵상하고 그것을 되뇌이는 것을 넘어서서 그 말씀을 적극적으로 내 온 삶으로 지켜 행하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창세기 처음부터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켜 행하게 되면 거기에는 그냥 새로워지는 역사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창조의 역사가 일으켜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한마디로 하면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되니 낙심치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지금 이렇게 하시는 말씀은 모세 시대와 하나 다를 바 없는 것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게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라, 말씀을 청종해라. 이 이야기는 이미 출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좁게는 신명기 내내 계속 반복하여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어쩌면 식상한 이야기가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든다는 것이죠. 그러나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온전히 새롭게 살아야 함을 여호수아에게 분명히 확인시켜 주시는 말씀입니다. 왜냐? 모세의 시대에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와서 전해 주어야 했었습니다. 그래야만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여 우로나 좌로 치우치지 않는 믿음의 걸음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호수아 너의 시대는 전혀 다르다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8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기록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율법책이 이미 너희 손에 들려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호수아야, 모세처럼 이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 부담과 짐을 갖지 말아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떻게 행해야 될지 이미 다 이 율법책의 말씀을 기록하여 너의 손에 들려주었으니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확인시켜 주시며 확증해 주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얼마나 큰 위로를 얻고 힘과 용기를 얻었겠습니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염려하는지, 우리가 무엇 때문에 힘겨워하는지 다 아시고 그 부분을 정확히 짚어서 말씀해 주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친히 가르쳐 알려주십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단지 율법의 책만 아니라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온전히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니라 아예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먹고 자고 일하고 걷고 만나고 사랑하고 나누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모든 것이 말씀 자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 뒤만 따라가면 그것이 곧 우로나 좌로 치우치지 않는 삶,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삶, 말씀을 다 지켜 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너무 자주 놓칠 때가 많습니다. 말씀 중심의 삶을 살라고 하면, 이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고 하면 바리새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율법의 조항들을, 율법의 단어와 문자를 그대로 다 지켜 행하려 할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새롭게 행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 어떻게 하셨는지 생각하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생각하고 예수님 하신 일들을 뒤따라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놓친 채 행하면 내가 지금 사랑을 행하고 또 헌신하고 봉사하고 기도하고 심지어 예배를 드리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율법과 의무에 그치고 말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점점 부담과 짐이 되고 오히려 사랑하느라 봉사하느라 기도하느라 예배하느라 자칫 잘못하다가 죄책감만 더 쌓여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기도하셨는데 나도 기도할 수 있다면 놀라운 영광입니다. 예수님 가르치셨는데 나도 감히 누군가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가르쳐줄 수 있다면 놀라운 축복이죠. 예수님 위로하고 돕고 사랑을 베푸셨는데 나도 누군가를 위로하고 돕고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다면 그야말로 놀라운 은혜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말씀을 전해주기도 하고 누군가를 위로하고 돕고 사랑을 나눌 때 예수님 이렇게 행하셨으니 나도 이렇게 행한다는 중심을 놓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 왜 여기 올라오셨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예수님 새벽 미명마다 기도하셨으니 나도 새벽 미명마다 기도합니다 라고, 나도 주님을 한치라도 뒤따르겠습니다 라고 주 앞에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고린도후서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본을 보여주신 그대로 우리도 따라 행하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그러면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롭게 된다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새롭게 살아가라고 새날을 우리에게 환히 열어주실 뿐 아니라 여기 주의 전에 우리를 부르셔서 주 안에 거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참으로 예수님 뒤따라 나도 기도하고 묵상하며 말씀을 전해주고 남을 섬기며 위로하고 격려하며 사랑을 나누어 주므로 주님 안에 거하는 새날을 새 사람으로 새롭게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또 예수님 그러하셨듯이 우리의 길이 평탄하게 되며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시는 놀라운 새로운 삶을 주와 동행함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과 선택과 결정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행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중심을 놓쳐서 자꾸만 하던 대로 행하려 하고 내 경험과 판단대로 하려 할 때가 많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여호수아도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할 때 주님, 새롭게 함으로 나아가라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붙드셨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주의 존전에 불러주셔서 이 새날을 옛사람으로 살지 말고 새사람으로 살아가라고 또 위로하고 격려하고 붙드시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아, 예수님 이렇게 행하셨으니 나도 이렇게 행해야지 하는 중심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기도하셨고 예수님 말씀을 묵상하셨고 예수님 또 사랑하며 사셨는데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영광과 은혜와 축복인지 깊이 깨달아 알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새롭게 되는 날이 주님 앞으로부터 이르는 것임을 오늘 분명히 누리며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고 우로나 좌로 치우치지 않는 복된 걸음 주와 함께 동행함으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로나 좌로 치우치지 않고 주님 똑바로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예수님 뒤따라 새롭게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